반갑습니다. 시방 한자와 놀아볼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인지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노애락, 기쁘고 환하고 사랑하고 즐겁고를 나타내는 이 단어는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느끼는 가장 기본적인 감정을 나타낸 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빠졌지만 우리 인생에서 어쩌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아마 근심할 우가 아닐까 합니다. 돈이 많으면 많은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권력이 많으면 잃지 않을까 전전긍긍하고, 없으면 누군가에게 짓밟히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며 살아갑니다. 어쩌면 우리가 가장 많은 걱정을 안고도 매일을 살아갈 수 있는 건 아마도 익숙해져서 무감각해졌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병에 대한 걱정이나 생명에 대한 걱정, 혹은 자식에 대한 걱정, 성적 또는 취직에 대한 걱정 등등 삶 자체가 걱정인 현실 속에서 걱정은 그냥 품고 살아가야 할 존재일 건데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상에는 크고 심각한 걱정도 많은데 쓸데없는 일 또는 쓸데없는 걱정이란 뜻의 기우는 우리 일상 속에서 많이 쓰는 단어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 기우란 단어의 유래와 쓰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나무 이름 기, 사람인, 갈지, 근심할 우로 이루어진 이 단어의 뜻은 기나라 사람의 근심, 쓸데없는 걱정을 이루는 말입니다. 기원전 4세기 중국 전국시대의 도가 사상가인 열자의 서술과 후인들이 보완했다고 알려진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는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꾸준히 노력해 나간다면 결국엔 뜻을 이룰 수 있다는 뜻을 가진 우공이산, 그리고 잔꾀로 남을 속인다는 의미인 조삼모사와 같이 지금도 많이 쓰이는 유명한 고사들이 쓰여져 있지예. 기인지우는 장자와 함께 도가적 우화가 풍부한 서적인 열자에 나오는 고사입니다.
이 고사의 유래를 알아보모 옛날 중국 기나라에 하늘이 무너지면 어디로 피할 것인가를 걱정하여 침식을 전폐하며 걱정에 휩싸인 사람이 있었는데예. 이 소리를 들은 어떤 사람이 이를 딱하게 여겨 그 사람에게 가서 말하기를, 하늘은 기운이 가득 차서 이루어진 것이니 어찌 무너져서 떨어지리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은 하늘이 과연 기운이 쌓여 이루어졌다면 그럼 해와 달과 별은 마땅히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라며 반문을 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그 사람은 해와 달과 별도 또한 기운이 쌓여 있는 가운데 빛이 있는 것이라. 비록 떨어지더라도 또한 능히 맞아서 상하는 바가 없을 것입니다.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걱정이 가득한 사람은 이 말을 듣고 다시 묻기를, 땅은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다시 답하기를, 땅도 기운이 뭉쳐서 이루어진 것이니 어찌 무너지는 것을 근심하겠습니까? 라고 답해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은 근심을 풀고서 크게 기뻐하였고, 일깨워준 사람도 걱정을 풀고서 크게 기뻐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많은 걱정과 근심 속에서 고민하고 번민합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아무리 큰 고민, 걱정도 작은 것이 되고 심지어 추억으로 미화시킬 수 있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어린 시절 밖에서 정신없이 놀다 온통 흙을 묻힌 옷 때문에 집에도 못 들어가고 전전긍긍했었고예. 초등학교 시절에는 숙제를 못해 가슴이 두방망이 칠해가 학교 가기가 무서운 적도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은 대학 진학 문제로 여러 번 선택을 해야 했고예. 대학 때는 취업 문제로, 다음은 금전 문제로, 또 이성 문제로 항상 걱정과 고민의 늪 속에서 허우적거리며 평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 생각해 보면 피식 헛웃음이 나오는 일들이 대부분이다 아닙니까? 이렇게 당시에는 목숨을 걸 정도로 큰일이었던 것이 막상 지나고 나면 별일 아닌 일이 대부분인 것처럼 걱정은 열병처럼 그저 견뎌야 할 과정이고 성장통이었음을 나이가 들어서야 알게 되는 진실이 아닐까 합니다.
결코 길지 않은 인생에서 하늘이 무너질까 걱정이 되고 땅이 꺼질까 걱정을 하는 부질없는 일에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는 삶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기인지우, 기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걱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티벳 속담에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란 말이 있습니다. 맞는 말이지예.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고 있는 코로나19도 언젠가 지나갈 것이고 그저 기억 속에 한 사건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그래도 모두 건강 조심하기를 바랍니다. 이상 부시엽 김지영이었습니다.